안녕하세요 여러분. 올해 산 두 가지 스타일의 겨울 외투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옷은 에잇세컨즈 코듀로이 점퍼고요. 블루 색상으로 정가 79,900원 다 주고 샀습니다. 올해 숏패딩에 블루가 유행이잖아요. 저도 이 짧은 패딩에 코듀로이로 따뜻한 느낌을 가진 이 빈티지한 블루 색상으로 구입하였습니다. 두 번째는 망고에서 산 리버서블 무스탕입니다. 13만 9천원에 세일 가격으로 샀어요. 원래 가격은 19만 9천원입니다. 올해 또 무스탕이 유행이고 그리고 망고가 세일하길래 이건 또 리버서블이니까 그렇게 해서 이 두 가지를 사보았는데요. 기본 코트와 패딩만으로 겨울을 날 수 있지만 이런 유행템으로 좀 더 예쁘게 겨울룩을 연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유행하는 옷은 실속 있는 브랜드에서 사는 게 덜 후회한다는 점. 에잇세컨즈 코듀로이 점퍼는 친구에게 생일 선물로 받은 옷입니다. 제가 이거 사달라고 정확한 오더를 했던 거라 받고 난 뒤에 더욱더 마음에 들었습니다. 빈티지한 색상의 블루, dusty blue 이런 색상입니다. 실제로 받았을 때 추울까 걱정했는데 이렇게 내장이 엄청 빵빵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안에 만지면 이 사그락거리는 소리, 그리고 바스락거리는 느낌이 있습니다. 거의 폴리에스터로 되어 있고요. 10% 나일론이 섞여 있습니다. 저는 M 사이즈로 구입하였습니다. 아래 스트링이 있어서 이렇게 조여가지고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조여서 항아리처럼 연출하는 게 훨씬 더 예뻐요. 굵은 코듀로이 모양이라 멀리서도 더 선명하게 보이고요. 극세사와 같은 촉감입니다. 팔도 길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서 활동성이 매우 좋습니다. 대신에 단점도 있는데요. 이게 좀 많이 빵빵하다 보니까 앉아서 일을 하거나 좁은 공간에 또 앉아 있으면 좀 불편합니다. 지퍼를 닫으면 목 부분까지 이렇게 올라옵니다. 그래서 생각보다 엄청 따뜻하고요. 목도리가 따로 필요 없습니다. 숏패딩이라 길이감은 짧지만 엄청 활동성에 있어서 편해서 진짜 좋습니다. 그리고 좀 더 어려 보이는 이런 느낌도 있습니다.
팔 길이감도 정말 딱이고요. 소매를 잡아주는 이런 시보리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게 또 너무 헐겁거나 짱짱하지도 않아 진짜 딱 적당한 조임입니다. 이게 빵빵해서 패딩처럼 엄청 따뜻합니다. 그리고 이 길이감 보이시죠? 딱 허리까지의 길이감인데 이렇게 아래를 조여서 바람도 안 들어오고 소매에도 바람이 안 들어오고 목까지 길어서 또 바람이 안 들어오니까 진짜 괜찮아요. 이렇게 오픈해서 입어도 목 부분에 이런 셔링이나 이런 부분들이 진짜 딱 예쁘고 완전 마음에 쏙 드는 옷입니다. 아이보리색도 있었는데 그건 이미 품절이었고요. 이건 벌써 또 세일에 들어갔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속상합니다. 세컨스킨의 긴 네이비 원피스를 입어보았습니다. 우리가 원피스를 많이 입고 다니기도 하잖아요. 이 원피스 위에 점퍼들이 어떤 느낌을 주는지 한번 입어보았습니다. 어두운 색 이너에도 이렇게 쉽게 매칭이 가능합니다. 원피스랑 입어도 너무 잘 어울리죠. 겨울에 숏패딩 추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따뜻해서 손이 더 자주 갑니다. 그리고 너무 예뻐서 완전 만족합니다. 단점을 하나 더 이야기하자면 이것도 생각보다 정전기가 너무 심합니다. 그래서 입고 벗을 때나 차의 문을 닫을 때 정전기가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. 제가 올해 무스탕을 너무 사고 싶어서 길이감이 좀 있는 무스탕으로 구입하였습니다. 길이감에 비해 이 또 크기에 비해서 엄청 가볍습니다. 인조 무스탕이지만 촉감이 진짜 부드럽고요. 대신에 이런 구김은 생각보다 잘 없어지진 않아요. 이 옷은 갓 도착했는데 이렇게 구김이 좀 나 있습니다. 화면상 더 심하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크게 신경 쓰이는 정도는 아닙니다. 퍼 부분은 좀 짧은 털로 되어 있고요. 거친 듯 하면서 생각보다도 부드럽습니다. 엄청 보들보들한 후리스보다는 조금 빳빳한 느낌일 수 있어요. 색상은 아이보리에서 좀 더 브라운기가 섞인 느낌이라 관리가 편할 것 같습니다. 주머니도 같은 무스탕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.
한쪽은 무스탕, 다른 쪽은 퍼로 되어 있는 디자인입니다. 저는 이것도 M 사이즈로 구입하였습니다. 66 사이즈면 M이면 딱 적당합니다. 소재는 안, 겉과 모두 100% 폴리에스터입니다. 무스탕 부분이 보이도록 입어보았습니다. 이게 너무 오버핏은 절대 아니에요. 단점이 있는데 팔 부분이 가오리 핏이라 팔이 잘 들리지 않습니다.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넘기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. 팔 길이는 좀 짧고 늘어나는 재질이 아니다 보니 팔 움직임에 좀 많이 불편합니다. 이렇게 어깨까지 걷어야 움직임이 그나마 좀 편해요. 소매는 처음에 펼쳐 있었는데 이거 전체적인 소매 길이는 좀 짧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팔 길이가 좀 짧게 나오긴 했지만 이게 접어 입어야 그래도 무스탕은 좀 더 예쁘잖아요. 이렇게 접었을 때는 또 길이가 좀 많이 짧아질 수 있으니까 그 때문에 손목이 또 보이거든요. 손목이 시려울 수 있으니 이너는 좀 긴 옷을 입어야 할 것 같습니다. 카라는 와이드하게 어깨까지 덮는 디자인입니다. 그래서 얼굴이 조금 작아 보입니다. 안쪽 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귀여우면서 따뜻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요. 브라운과 아이보리의 색상 배합이 너무 예쁘고 때가 타도 티가 나지 않습니다. 엉덩이를 다 덮는 길이감이지만 너무 길지는 않아요. 그래서 좀 활동하기에는 롱코트보다는 좀 편합니다. 촉감이 보들보들하고 이것도 생각보다 따뜻합니다. 단추는 이렇게 똑딱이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다 잠그면 카라 부분의 라인이 조금 잘 안 맞습니다. 그리고 이 움직이는 거가 조금 더 불편해요. 아랫단 보이시죠? 그리고 아랫부분이 좀 밖으로 말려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잠겨서 입으면 좀 예쁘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열고 입어야지 이렇게 말려있는 모습 때문에 자연스러운 이 모습, 이런 디자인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열고 입었을 때가 훨씬 더 예쁩니다. 리버서블이라 반대로도 입어보았습니다. 주머니 내부는 모두 다 무스탕으로 되어 있어요. 요즘 인조 무스탕도 진짜 리얼 같은 느낌이에요. 이렇게 입으면 롱 기장감의 후리스 느낌. 단추를 닫으면 이렇게 훨씬 더 자연스럽죠. 이쪽 부분은. 얘는 이렇게 잠궈서 입어도 진짜 예뻐요. 주머니 이런 뚜껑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? 이게 생각보다 좀 높게 달려 있습니다.
리버서블이 원래 한쪽만 괜찮아서 대부분 한 면으로만 입잖아요. 그런데 이거는 워낙 귀여운 느낌이라 바깥쪽 무스탕도 그렇고 이쪽 퍼도 엄청 괜찮습니다. 활용성이 진짜 좋습니다. 원피스에 입어도 이것 또한 또 다른 느낌이죠. 조금 더 차려입은 느낌이랄까? 퍼 느낌의 옷이라 어두운 색의 이너랑도 찰떡같이 소화합니다. 겨울에는 이렇게 겉면이 따뜻해 보이는 재질이 사람이 좀 더 부드러워 보이기도 하고요. 여유로워 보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좀 있어 보이는 느낌이랄까? 이렇게 무스탕 느낌으로도 입어보았습니다. 색상이 워낙 여기저기 다 어울리다 보니까 이 옷의 최고의 장점은 이런 색상 조합인 것 같습니다. 이 무스탕으로 입어도 진짜 예쁘죠. 길이감도 정말 딱 좋고 이 카라 부분이나 이런 디자인 면에서도 팔이 불편한 것 빼고는 진짜 다 좋습니다. 추울 때는 이렇게 카라를 세워서 바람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. 엄청 포근해 보이죠? 이런 브라운 계열은 네이비랑 진짜 찰떡인 것 같아요. 이렇게나 예쁜데 가장 큰 단점이 있습니다. 저도 이 단점 때문에 정말 고민입니다. 바로 털이 너무 잘 빠집니다. 털도 하필 짧고 얇아요. 이너를 흰색으로 입었을 때 몰랐는데 이렇게 어두운 계열의 이너를 입으니까 온몸이 지금 흰색 털로 뒤덮였습니다. 털도 짧아서 돌돌이로 열심히 떼도 좀 잘 안 떨어져요. 이 옷을 입으면서 정전기도 많이 일어났는데요. 털로 인한 먼지도 많아서 재채기가 자꾸 납니다.